부회장님 요번에 저기 LA 방문이 그 한인은행 인수에 뭐 관련한 그 뭐 사전 답사라든지 협상 뭐 이런 거 관련이 있다고 그 지금 소문이 파다하게 났는데 좀 설명을 해주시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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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번에는 저 원래 오늘 저 크리스티커 선수 후원 계약이 예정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제가 이제 오게 된 거죠. 그거 저 은행 인수 뭐 이런 거하고는 관련 없는 방문입니다, 이번은. 네.
또 외환은행장으로 내정이 되셨는데 이쪽 현지에서는 아무래도 하나금융그룹이 진출을 할 거로 조만간 진출할 거로 보거든요.
네.
이미 지난달에도 공시 요구를 통해서 금융그룹에 진출할 거라는 이런 조회 요구가 들어갔는데 어떻게 됩니까?
기본적으로 하나금융이 외환은행하고 이제 한 가족이 되는데요. 그 외환은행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해외 진출을 잘 하고 있는 은행 아닙니까? 그래서 하나금융하고 외환은행하고 한 가족이 되면 우리나라에서 해외 부분에서 최강의 은행이 돼야 됩니다. 그런 면에서는 지난 한 9년 전에 론스타가 인수해서 외환은행의 그 미국 내 지점들이 다 없어졌지 않습니까? 그거를 살리고 또 그런 가운데서 이제 우리 교포들이 많이 있는 서부나 동부 이런 데 은행을 인수하는 것도 큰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래가지고 저도 여기 온 적도 있고요. 계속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특별히 염두에 둔 은행들이 있으신가요?
저희 하나금융그룹은 해외 진출의 어떤 원칙이 있습니다. 그 원칙이 저희는 어떤 교포은행이고 어딘 은행을 인수를 해서 완전히 그걸 우리 걸로 만들고 이렇게 하지 않고요. 같이 파트너가 돼서 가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파트너로서 그 은행을 여러 가지 시스템도 개선하고 그 교포은행을 만약에 인수한다 하더라도 그거는 교포의 은행입니다. 계속 하나금융에서 여러 가지 시스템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IT 제도나 금융 상품이나 이런 걸 좋은 걸 많이 넣어서 좋은 은행으로 만들어서 더 여기 있는 고객들한테 접근하고 좋은 은행이 되는 게 저희 목표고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저희가 중국하고 인도네시아에 하나은행이 들어가서 제일 잘하고 있습니다. 중국이나 인도네시아, 베트남 이런 데 중국 화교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요. 이 미국에서도 여러 은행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 교포뿐만이 아니고 중국이나 이런 데도 많이 다른 국의 교민들한테도 갈 수 있고 그래가지고 정말 제대로 된 국제화된 영업을 하는 그런 은행으로 만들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. 그런 저희의 의사와 맞으면 뭐 어떤 은행이고라도 같이 얘기하고 그런 자세가 돼 있습니다.
이번 미국 방문에서 혹시 현지 은행 관계자를 만나신 적은 있으신가요?
저 조금 아까 왔습니다. 저 1시 반에 1시 12시 30분에 도착했고요. 지금 끝나고 가는 비행기가 없고 밤에 있다고 그래서 그거 타고 가야 됩니다. 예.
부회장님 이거 오시기 전에 뉴욕 잠깐 들렸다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뉴욕에서는 어떤 일정을 좀 소화하셨는지.
뉴욕은요, 이제 외환은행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뉴욕하고 LA에 있던 지점들이 다 없어지고 거기가 이제 조그만 파이낸스 컴퍼니라는 걸 만들었었습니다. 근데 그 파이낸스 컴퍼니가 지금 주인이 바뀌었잖아요. 이번에 론스타에서 하나금융으로 바뀌게 되지 않습니까? 그 바뀌게 되는 거에 대해서 그 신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. 당국에. 그래서 가서 당국에 신고할 때 제가 좀 가서 인사드리는 게 우선 일이라서 가서 인사드리고 다 승인도 그렇게 받았습니다. 예.
여기 한인은행을 인수할 의향은 뭐 있다는 말씀으로 들리는데, 전에 이제 우리 금융지주가 여기 한인은행을 인수하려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그만둔 전례가 있는데, 그 외환은행이 만약 인수를 한다고 하면은 그런 뭐 전철 또 참고가 될 수 있을까요?
그건 무슨 의미세요? 전철이 참고되면 안 되는 거를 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아니 혹시 그때 이제 안 된 이유들을 좀 연구를 해보셨냐는.
네. 제가 좀 농담으로 말씀드린 거고요.
예, 예.
될 수 있도록 잘해야죠. 예. 모든 걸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아마 하나금융그룹이 제일 많이 합병을 통해서 커온 은행이기 때문에요. 그런 면에서 준비를 철저히 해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그 안 된 그 이유를 분석을 해보신 적은 있으신가요?
이번에 우리은행은 그 우리 아메리카의 신용등급 때문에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. 하나 금융은 뭐 그런 면에서는 그런 제약은 없습니다. 예.
미국 시장 진출 시기는 대략 어느 정도로 좀 생각하고 계신지요?
이제 외환은행 미국에서는요, 그 어떤 은행을 이렇게 저희가 인수하는 걸 추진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는 안 해줍니다. 다른 거를. 어디를 인수하면서 또 뭐를 인수한다 이런 건 안 해주거든요. 이게 이제 끝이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게. 네. 그래서 이제 해야죠. 예.
인수 창구를 외환은행을 통해서 하시겠다는 그 전에 말씀하신 적 있었는데 그 부분은 그대로 유지된 거예요.
아니요. 그러니까 인수 창구를 하나금융그룹이 할 거냐, 외환은행이 할 거냐 이런 거는 다 열려 있습니다. 이제 한 가족이니까요. 하나 지주 내에 외환은행도 있고 하나은행도 있기 때문에요. 그게 어떤 걸 지주를 통해서 할지 외환은행을 통해서 할지 이런 것들은 뭐 저희는 다 열려 있는 옵션을 다 열어놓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